아닌 거 없어요. 자, 봐. 그 다음에 이제 이 직육면체에 대해서 또 이제 이런 거 있죠. 아예 다 다른 거. 이거랑 이거랑 다 다른 거예요. 얘가 이 길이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일 때 A랑 B랑 C랑 다 다른 거. B랑 C랑 다르고 C랑 A랑 다른 거. 괜찮나요?
네.
자, 이랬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? 이제는 얘는 지금 두 가지 나왔잖아요. 얘는 세 군데로 나눴어요. 이렇게 될 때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1번, 2번, 3번. 눈치껏 몇 가지 나올까요?
270까지.
그쵸. 이거에 어?
아니, 아니.
아, 이거에 몇 가? 3배가 되면 되죠. 180까지. 왜? 어차피 1번을 고정한다면, 이걸 고정한다면 위에서 보면 또 뭐야?
네.
직사각형 모양이 나오겠죠. 그죠? 맞습니까?
예.
그럼 얘가 되는 거죠. 그죠? 맞죠? 2번을 고정한다면, 2번을 고정한다면 얘 또 5가지에다가 또 때도 이런 직사각형 나올 거고, 또 3도 또 어떤 직사각형 나올 거고. 괜찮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얘는 이 경우에 3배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야. 됐습니까?
네.
60 곱하기 3. 이렇게. 됐습니까? 네. 자, 그러면 문제 한번 들어보자. 1번. 자, 여학생 3명과 남학생 3명이 원탁에 두 가지 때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 경우 수는 몇 가지? 자, 여학생끼리 이웃한데 이웃하면 뭐야? 하나로 보라 그랬죠. 맞습니까?
예.
3명 하나로 보니까 얘는 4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됐는데 그건 1열로 나열 때고, 만약 얘를 1열이라면 얘는 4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텐데 원탁에 앉히잖아요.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남자 3명과 여자 3명 있는데 얘를 1명으로 보니까 얘 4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 몇 가지요? 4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? 3 factorial. 맞습니까?
네.
n-1 factorial. 그러니까 원탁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? 3 factorial 곱하기 여자들 왔다 갔다 하는 거 3 factorial 이렇게 하면 돼요.
4분의 4 음.
괜찮습니까?
예.
네, 그 다음 2번. 이건 1번이고요. 자, 2번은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다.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? 남학생은 우선 여기, 여기, 여기다 세워놔. 남학생 세우는 방법 2 factorial 해야 돼. 원탁에 앉혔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은 고정됐으니까 여자애를 여기다 세우면 되겠죠. 맞습니까?
쌤,
그게 바로 뭐야? 3 factorial. 괜찮네요? 뭐야?
남자애들 5명 아니에요?
아, 5명이구나. 아, 그럼 이제 잘못 바꿔놔. 다 지워. 자, 남자 5명. 자, 첫 번째 1열로 나열한다. 그러면 여자끼리 이웃하는 거죠? 그러면 이웃하는 거죠.
네.
첫 번째 여자끼리 이웃. 그럼 얘는 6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되는 거고, 원탁에 앉히면 어떻게 돼? 6 factorial 곱하기 6 factorial이요? 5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. 됐습니까?
네.
네. 그 다음에 얘는 1번이고 2번. 얘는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다.
그러면 어떻게 돼? 남학생을 세워야 돼. 남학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 얘가 4 factorial이지. 그리고 이 사이에, 요 사이에다가 여자를 세우는 거야. 여자를 여기다 세워야 되겠죠. 그럼 뭐야? 5 permutation 3이 되는 거예요. 됐습니까?
네.
이제 남자애들 딱 세워놓으면 이제 고정이야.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. 괜찮습니까?
예.
그래서 자리가 정해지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2번. 2번은 딱 보니까 뭐야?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? 10명을 정확하게 앉히니까 뭐야? 10 factorial 나누기 뭐? 5를 하든가 아니면 9 factorial 곱하기 인원수가 몇 명이야? 2명. 됐습니까?
네.
이렇게 하든가. 그 다음에 3번. 3번 같은 경우는요. 여기서 초록, 아, 얘들아, 이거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니네들이 했던 건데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했을 때,
음.
이렇게 했을 때 내가 다섯 가지 색깔로 얘를 칠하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?
저거 5, 4, 3, 2 써가지고.
5 곱하기 3 factorial이에요. 원탁이기 때문에.
음.
됐습니까?
예.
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다섯 가지죠? 그럼 네 가지 색을 여기다 칠할 건데 얘는 뭐야? 하나를 고정시키면 3 factorial 가지. 됐습니까? 자, 이거랑 좀 비슷한 건데 얘는 이렇게 돼 있고요.
네.
여기에 뭐래요? 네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한대요. 그럼 얘는 뭐야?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개? 네 개. 그 다음 여기, 여기, 여기가 원순열이에요. 맞습니까?
네.
3 factorial이 아니라 3 곱하기, 아니, 3 factorial 나누기 3이거나 아니면 2 factorial. 됐습니까?
예.
이렇게. 이해되시니? 이렇게. 여기까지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죠.